안녕하십니까. 영업용 넘버 주선면허 화물차 매매를 하는 용트럭의 백정현입니다. 오늘은 2022년 7월 24일이고요. 네 번째 접어드는 주말입니다. 여름 장마는 막바지에 접어드는 것 같고요. 올해 비가 상당히 많이 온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비 피해는 없었는지 모르겠고요. 다음 주부터는 기나긴 폭염이 시작한다고 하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전주 영업용 번호판 시세는 어느 정도 안정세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고요. 안정세에 접어들었다는 얘기는 사는 사람하고 파는 사람의 비율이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영업용 번호판을 거래하다 보면 이 번호판을 사시는 분들이 꼭 이 얘기를 합니다. 아무 문제 없는 번호판을 좀 구해달라. 당연한 얘기입니다. 이 번호판을 사가지고 올 때는 두 번, 세 번 확인을 해가지고 또 번호판을 가지고 옵니다. 당연히 매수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큰 돈이고 큰 재산이기 때문에 그 돈을 소홀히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, 또 저희가 끝까지 책임을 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저희가 먼저 신경 써가지고 번호판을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번호판을 매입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유가보조금 부정수급 행정처분입니다. 유가보조금 부정수급이라든가 행정처분이 있으면 번호판은 살 수 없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또 저희가 그 번호판을 사가지고 갖고 왔다 그래도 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그 전주에 제가 그냥 아시는 분한테 소개를 받아가지고 가평에 계시는 분인데요. 2011년도에 포터에 달려있는 번호판을 팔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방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 차량은 본인이 자가용으로 탄다고 하고 번호판만 매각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번호판 시세는 말씀을 드렸고요. 번호판을 매입할 때 저희가 유가보조금 행정처분은 관할 관청에 확인을 하는데요. 그 관할 관청에 확인하는 와중에 이 차가 유가보조금 부정수급이 있었던 차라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이유인 즉은 2012년도에 이분이 불가피하게 음주운전에 걸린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음주운전에 걸리게 되면 면허 취소가 됐는데요. 면허 취소가 되게 되면 화물 운송 자격증도 자동으로 취소가 됩니다. 그까지만 했으면 다행인데요. 그분이 그 당시는 화물 운송 자격증이 취소된 거를 알면서도 유가보조금 카드를 썼습니다. 기름을 넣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게 행정처분 대상이 돼가지고 시에서 통보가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. 유가보조금 부정수급 때문에 2개월 정도 그 행정처분을 받은 경력이 있어가지고 그 사장님은 남바 처리를 못했습니다. 좀 안타깝더라고요.
저희가 넘버 팔 때도 문제지만 그 파시려고 하는 고객님도 이 행정처분 있는 차를 매각을 하려면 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저희가 볼 때는 너무나 좀 안타까운 부분이고요. 그래서 하는 얘기인데요. 지금은 뭐 전산 시스템이라든가 그 구청에서 유가보조금 그 시스템이 워낙 잘 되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는데요. 다른 거보다도 본인 카드는 본인만 쓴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그 경우를 좀 보면요. 본인만 카드 써가지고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간혹 가다가 그 본인이 카드를 쓰고 그 같은 동료가 그 카드를 안 갖고 왔다 그래가지고 현금을 받고 카드를 잠깐 빌려줬습니다. 그런 경우에 간혹가다 걸리는 수가 있더라고요. 그런 부분만 주의하면은 유가보조금 부정수급은 걸러낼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7월 넷째 주 영업용 개인 용달 시세는 3천에서 3,050만원 가고 있습니다. 개별화물 시세는 3,250에서 3,300만원 가고 있습니다. 주선면허 가격은 5,700에서 5,800만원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